AI 시대, 왜 철학과 종교가 필수인가? 오프닝 에이아이가 답을 다 해주는 시대, 왜 사람은 더 불안해졌을까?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좀 특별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요즘 이런 생각 안 해보셨습니까? 에이아이가 글을 쓰고, 에이아이가 그림을 그리고, 에이아이가 판단까지 해주는 시대입니다. 그런데 이상합니다. 기술은 미친 듯이 발전하는데 사람은 왜 더 불안해졌을까요? 예전보다 더 많이 알고, 예전보다 더 편해졌는데 왜 마음은 더 공허해졌을까요? 오늘 이 영상에서 그 이유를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AI 시대일수록 철학과 종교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이건 감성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건 생존 이야기입니다. 지금부터 천천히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일부 에이아이는 답을 주지만 인간은 질문으로 산다. 먼저 이것부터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에이아이는 묻지 않습니다. 에이아이는 질문을 만들지 않습니다. 에이아이는 오직 주어진 질문에 가장 그럴듯한 답만 내놓습니다. 생각해보세요. 챗지피티에게서 맛있는 파스타 레시피 알려줘 라고 하면 삼 초 만에 완벽한 답을 줍니다. 주식 투자 조언해줘 라고 하면 시장 분석과 함께 추천까지 해줍니다. 이력서 좀 써줘 라고 하면 그럴듯한 문장들로 채워줍니다. 놀랍습니다. 정말 놀랍습니다. 그런데 인간은 다릅니다. 인간은 질문 때문에 괴로워하고, 질문 때문에 성장하고, 질문 때문에 인생이 바뀝니다. 나는 왜 사는가? 이 선택은 옳은가? 이렇게 살아도 되는가? 이 질문들 검색해 본 적 있습니까? 아마 없을 겁니다. 정답이 없기 때문입니다. 철학은 여기서 시작합니다. 철학은 답을 주는 학문이 아니라 질문을 되살리는 학문입니다. 소크라테스가 왜 위대합니까? 답을 많이 알아서가 아닙니다. 질문을 제대로 했기 때문입니다. 너 자신을 알라. 이 한마디가 이천오백 년이 지난 지금도 울립니다. 에이아이는 절대 이런 질문을 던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에이아이에게는 자신이라는 게 없으니까요. AI 시대의 가장 큰 위기는 기술이 아닙니다. 사람들이 질문을 멈춘다는 겁니다. 질문을 멈추는 순간 생각도 멈춥니다. 그리고 그 순간 인간은 기계에 가까워집니다. 행복한 사람은 질문합니다. 나는 지금 정말 행복한가? 이 행복은 진짠가? 이 행복은 오래 갈 수 있는가? 질문이 없으면 행복도 없습니다. 그냥 반복만 있을 뿐입니다. 이부 기술은 중립이다. 위험한 건 방향 없는 인간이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에이아이가 위험하다. 아닙니다. 정확히 말하면 틀렸습니다. 에이아이는 위험하지 않습니다. 방향 없는 인간이 위험합니다. 칼을 생각해 보세요. 요리를 하면 도구고 사람을 찌르면 흉기입니다. 칼이 문제입니까? 사람이 문제입니까? 에이아이도 똑같습니다. 에이아이는 사람을 살릴 수도 있고 사람을 통제할 수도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교육을 혁신할 수도 있고 인간을 점수로 줄 쓸 수도 있습니다. 이 차이를 만드는 건 기술이 아닙니다. 인간의 판단입니다. 여기서 철학이 필요해집니다. 철학은 묻습니다. 이게 가능한가가 아니라 이게 옳은가? 예를 들어볼까요? 얼굴 인식 기술이 있습니다. 이 기술로 범죄자를 잡을 수 있습니다. 좋은 일이죠. 그런데 이 기술로 모든 시민을 이십사 시간 감시할 수도 있습니다. 기술적으로는 가능합니다. 그럼 해도 됩니까? 철학은 여기서 멈추라고 합니다. 인간의 자유는 어디까지 침해해도 되는가?
감시는 어디까지 정당한가? 안전을 위해 자유를 포기해야 하는가? 이런 질문 없이 기술만 앞서가면 어떻게 됩니까? 디스토피아가 됩니다. 종교는 더 강하게 말합니다. 인간은 수단이 아니다. 칸트의 말입니다만 이건 종교에서 먼저 나온 개념입니다. 기독교는 말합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이다. 불교는 말합니다. 모든 존재는 불성을 지니고 있다. 유교는 말합니다. 인간은 본래 선하다. 모두 같은 뜻입니다. 인간은 목적 그 자체지 무언가를 위한 수단이 아니라는 것. 에이아이는 방향을 정하지 않습니다. 방향을 정해야 하는 존재는 인간입니다. 그 방향을 잃었을 때 기술은 재앙이 됩니다. 행복한 사회는 기술이 발달한 사회가 아닙니다. 기술을 제대로 쓸 줄 아는 사회입니다. 삼부 에이아이는 능력을 키우고 철학은 브레이크를 만든다. 에이아이 덕분에 우리는 더 강해졌습니다. 더 빠르게, 더 많이, 더 정확하게. 문제는 뭔지 아십니까? 능력은 커졌는데 브레이크는 그대로라는 겁니다. 차가 시속 삼백 킬로미터로 달리는데 브레이크가 오십 킬로미터용이면 그건 사고 예약입니다. 철학은 브레이크입니다. 어디까지 가도 되는가? 언제 멈춰야 하는가? 넘지 말아야 할 선은 무엇인가? 이 질문을 하지 않는 사회는 언젠가 반드시 사고를 냅니다. 역사를 보십시오. 원자폭탄을 만든 과학자들은 뭐라고 했습니까? 오펜하이머는 히로시마를 보고 말했습니다. 나는 죽음이요 세계의 파괴자가 되었다. 과학자들은 기술적으로 가능한 걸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그게 윤리적으로 옳은지는 나중에 깨달았습니다. 너무 늦었습니다. 에이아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율살상무기, 완전 감시 사회, 인간 복제. 기술적으로는 다 가능합니다. 그럼 해도 됩니까? 철학이 없으면 그냥 할 수 있으니까 한다가 됩니다. 그게 얼마나 위험한지는 역사가 증명했습니다. 에이아이 시대의 철학은 교양이 아닙니다. 안전장치입니다. 행복한 삶을 위해서도 브레이크가 필요합니다. 더 벌어야 해. 더 성공해야 해. 더 빨리 가야 해. 언제 멈춥니까? 철학은 묻습니다. 그래서 넌 언제 쉴 건데? 그래서 넌 언제 행복할 건데? 브레이크 없는 인생은 행복하지 않습니다. 사부 에이아이가 절대 대신할 수 없는 영역이 있다. 에이아이는 성공 확률을 계산합니다. 에이아이는 최적의 선택지를 제안합니다. 그런데 에이아이는 이 질문에 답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게 왜 중요한가? 돈을 벌면 뭐 합니까? 성공하면 뭐 합니까? 그 다음 질문에 에이아이는 침묵합니다. 종교는 수천 년 동안 이 질문을 다뤄왔습니다. 인간은 무엇을 위해 사는가? 고통은 왜 존재하는가? 죽음 이후 우리는 어디로 가는가? 에이아이는 죽음을 모릅니다. 에이아이는 상실을 경험하지 않습니다. 에이아이는 죄책감을 느끼지 않습니다. 그래서 종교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에이아이 시대일수록 오히려 더 필요해집니다. 한 친구가 죽었다고 생각해보세요. 에이아이한테 물어봅니다. 내 친구가 죽었어. 어떻게 하면 슬픔을 극복할 수 있을까? 에이아이는 답합니다. 시간이 약입니다. 상담을 받아보세요. 운동을 하세요. 명상을 해보세요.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뭔가 부족합니다. 종교는 다르게 답합니다. 슬픔은 사랑의 증거입니다. 죽음은 끝이 아닙니다. 당신의 친구는 당신 안에 살아있습니다. 어느 답이 더 위로가 됩니까? 에이아이는 정보를 줍니다. 종교는 의미를 줍니다. 행복은 정보에서 오지 않습니다. 의미에서 옵니다.
빅터 프랭클을 아십니까? 나치 수용소에서 살아남은 심리학자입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간에게서 모든 걸 빼앗아도 한 가지는 빼앗을 수 없다. 바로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의 태도를 선택할 수 있는 자유다. 이게 의미입니다. 에이아이는 최적의 선택을 제안하지만 의미는 주지 못합니다. 의미는 인간만이 만들 수 있습니다. 오브 데이터는 많아도 선함은 계산되지 않는다. 에이아이는 다수를 따릅니다. 확률이 높은 쪽을 추천합니다. 하지만 역사적으로 보십시오. 다수가 항상 옳았습니까? 노예제, 전쟁, 차별. 그 시대엔 다수가 찬성했습니다. 천팔백오십 년 미국에서 에이아이가 있었다면 에이아이는 뭐라고 했을까요? 노예제는 경제적으로 효율적입니다. 데이터상으로는 맞습니다. 하지만 윤리적으로는? 철학은 말합니다. 옳음은 숫자가 아니다. 종교는 말합니다. 인간은 조건 없이 존엄하다. 에이아이가 아무리 똑똑해져도 선과 악의 기준은 데이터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그 기준이 무너진 사회는 아무리 기술이 발달해도 위험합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중국의 사회 신용점수 시스템을 아십니까? 에이아이가 시민들의 행동을 점수로 매깁니다. 착하게 살면 점수가 오르고 나쁘게 살면 점수가 내려갑니다. 점수가 낮으면 기차도 못 타고 대출도 못 받습니다. 효율적입니까? 엄청 효율적입니다. 옳습니까? 글쎄요. 여기서 철학이 필요합니다. 인간의 가치를 점수로 매길 수 있는가? 국가가 시민을 이렇게까지 통제할 권리가 있는가? 개인의 자유는 어디까지 보장되어야 하는가? 이 질문 없이 그냥 효율적이니까 좋다고 하면 어떻게 됩니까? 인간이 숫자가 됩니다. 행복한 사회는 효율적인 사회가 아닙니다. 인간다운 사회입니다. 육부 에이아이는 인간을 숫자로 본다. 철학은 인간을 사람으로 본다. 에이아이가 인간을 보는 방식은 단순합니다. 소비 패턴, 행동 데이터, 성향 분석. 넷플릭스는 당신이 뭘 좋아하는지 압니다. 유튜브는 당신이 다음에 뭘 볼지 압니다. 아마존은 당신이 뭘 살지 압니다. 놀랍습니다. 정말 놀랍습니다. 하지만 인간은 숫자로 환원되지 않습니다. 인간은 망설이고 선택하고 그 선택에 책임지는 존재입니다. 어제는 이랬는데 오늘은 저럴 수도 있습니다. 데이터상으로는 이게 맞는데 갑자기 마음이 바뀔 수도 있습니다. 이게 인간입니다. 철학은 인간을 정의하지 않습니다. 해석합니다. 종교는 인간을 평가하지 않습니다. 존재 자체로 존중합니다. 기독교는 말합니다. 하나님은 참새 한 마리도 잊지 않으신다. 하물며 너희는 얼마나 더 귀하냐. 불교는 말합니다. 모든 중생은 부처가 될 수 있다. 이슬람은 말합니다. 알라는 인간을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창조하셨다. 모두 같은 뜻입니다. 당신은 숫자가 아니라는 것. 에이아이가 인간을 점수로 바꿀수록 철학과 종교는 인간을 다시 사람으로 돌려놓습니다. 행복한 사람은 자신을 숫자로 보지 않습니다. 나는 연봉 얼마, 나는 학벌 어디, 나는 외모 몇 점. 이렇게 사는 사람은 행복하지 않습니다. 행복한 사람은 묻습니다. 나는 누구인가? 나는 무엇을 사랑하는가? 나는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가? 이게 인간입니다. 칠부 에이아이 시대의 진짜 위기는 정신의 빈곤이다. 정보는 넘쳐납니다. 지식은 쉽게 얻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왜 더 불안해졌을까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삶의 기준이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철학과 종교는 생각의 중심을 만듭니다. 흔들릴 때 돌아갈 기준, 무너질 때 붙잡을 기준. 에이아이는 빠릅니다. 하지만 방향은 없습니다. 방향 없는 속도는 사람을 지치게 할 뿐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루에 몇 번이나 스마트폰을 봅니까? 하루에 몇 개의 영상을 봅니까? 하루에 몇 개의 정보를 소비합니까? 그래서 뭐가 남습니까? 대부분 아무것도 안 남습니다. 정보를 소비했을 뿐 생각은 하지 않았습니다. 철학은 멈추라고 합니다. 잠깐, 넌 지금 뭘 하고 있니? 이게 진짜 중요한 거니? 넌 왜 이렇게 바쁘게 살고 있니? 종교는 더 깊이 묻습니다. 넌 지금 행복하니? 너의 영혼은 평안하니? 너는 지금 올바른 길을 가고 있니? AI 시대에 가장 가난한 사람은 돈 없는 사람이 아닙니다. 정신이 빈곤한 사람입니다. 정보는 많은데 생각은 없고, 지식은 많은데 지혜는 없고, 연결은 많은데 관계는 없는 사람. 이런 사람은 아무리 성공해도 불행합니다. 행복한 사람은 중심이 있습니다. 세상이 아무리 빠르게 변해도 자기 안에 흔들리지 않는 기준이 있습니다. 그 기준을 만드는 게 철학이고 종교입니다. 팔 부 결국 남는 질문은 하나다. 에이아이가 아무리 발전해도 결국 이 질문으로 돌아옵니다. 나는 어떻게 살 것인가? 무엇을 선택할 것인가? 무엇을 지킬 것인가? 무엇을 포기할 것인가? 이건 기술 문제가 아닙니다. 태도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AI 시대일수록 철학과 종교는 필요합니다. 에이아이는 도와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대신 살아주지는 않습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당신이 직장을 그만둘지 말지 고민한다고 합시다. 에이아이한테 물어봅니다. 나 직장 그만둘까? 창업할까? 에이아이는 답합니다. 현재 경제 상황을 고려할 때 안정적인 직장을 유지하는 게 좋습니다. 창업 성공률은 십 퍼센트입니다. 데이터상으로는 맞습니다. 하지만 당신의 인생은 데이터가 아닙니다. 철학은 묻습니다. 넌 지금 행복하니? 넌 이 일을 계속하고 싶니? 넌 십 년 후에도 여기 있고 싶니? 종교는 묻습니다. 넌 너의 소명을 따르고 있니? 넌 너의 마음속 목소리를 듣고 있니? 넌 후회하지 않을 선택을 하고 있니? 결국 선택은 당신이 합니다. 에이아이는 조언할 수 있지만 당신의 인생을 대신 살 수는 없습니다. 행복한 삶은 정답이 있는 게 아닙니다. 자기 선택에 책임지는 삶입니다. 그 선택을 하려면 기준이 필요합니다. 그 기준을 만드는 게 철학이고 종교입니다. 구부 철학과 종교는 인간의 존엄을 지킨다. AI 시대에 가장 위험한 건 뭔지 아십니까? 인간이 도구로 전락하는 겁니다. 생산성, 효율성, 최적화, 이런 단어들이 인간을 평가하는 기준이 됩니다. 일 잘하면 가치 있는 사람, 일 못하면 가치 없는 사람. 이게 맞습니까? 철학은 반대합니다. 칸트는 말했습니다. 인간은 그 자체로 목적이지 수단이 아니다. 일을 잘하든 못하든, 돈을 많이 벌든 적게 벌든, 성공했든 실패했든 인간은 인간이라는 이유만으로 존엄합니다. 종교는 더 강하게 말합니다. 기독교는 말합니다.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셨다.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이다.
불교는 말합니다. 모든 존재는 불성을 지니고 있다. 차별은 환상이다. 이슬람은 말합니다. 알라는 모든 인간을 평등하게 창조하셨다. 유교는 말합니다. 사람은 하늘을 이어받은 존재다. 본래 귀하다. 모두 같은 뜻입니다. 인간은 조건부로 가치 있는 게 아니라 존재 자체로 가치 있다는 것. AI 시대일수록 이 원칙이 중요합니다. 에이아이는 당신을 평가합니다. 철학과 종교는 당신을 지킵니다. 행복한 사람은 자기 가치를 남에게서 찾지 않습니다. 남들이 나를 어떻게 보는가? 남들이 나를 인정해 주는가? 남들이 나를 좋아하는가? 이런 질문으로 사는 사람은 행복하지 않습니다. 행복한 사람은 묻습니다. 나는 나를 존중하는가? 나는 나를 사랑하는가? 나는 나답게 살고 있는가? 이게 존엄입니다. 십 부 에이아이는 과정을 생략하고 철학은 과정을 소중히 한다. 에이아이의 가장 큰 장점은 뭡니까? 빠릅니다. 검색 일 초, 번역 일 초, 요약 일 초. 과정을 생략하고 결과만 줍니다. 편리합니다. 정말 편리합니다. 하지만 인생은 효율만으로 설명되지 않습니다. 효율적으로 산다고 행복한 게 아닙니다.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서 운동하고 일하고 공부하고 인맥 관리하고 자기 개발하고 완벽한 하루입니다. 효율 백 퍼센트입니다. 그런데 행복합니까? 철학은 묻습니다. 넌 왜 그렇게 사니? 그게 진짜 너가 원하는 삶이니? 종교는 묻습니다. 넌 지금 의미 있는 삶을 살고 있니? 너의 영혼은 평안하니? 효율과 의미는 다릅니다. 효율은 어떻게의 문제고 의미는 왜의 문제입니다. 행복한 사람은 의미를 압니다. 나는 왜 이 일을 하는가? 나는 왜 이 사람을 사랑하는가? 나는 왜 이렇게 사는가? 의미가 있으면 힘들어도 견딥니다. 의미가 없으면 편해도 공허합니다. 에이아이는 의미를 만들지 못합니다. 의미는 인간만이 만들 수 있습니다. 십이 부 철학과 종교는 고통의 의미를 알려준다. 에이아이는 고통을 제거하려고 합니다. 불편함을 없애고 어려움을 해결하고 문제를 제거합니다. 좋은 일입니다. 하지만 고통은 완전히 제거할 수 없습니다. 인간으로 사는 한 고통은 피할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의 이별, 실패, 질병, 죽음, 이런 고통은 에이아이가 해결할 수 없습니다. 여기서 철학과 종교가 필요합니다. 철학은 고통을 바라보는 관점을 바꿉니다. 니체는 말했습니다. 나를 죽이지 못하는 고통은 나를 더 강하게 만든다. 고통은 의미가 있습니다. 고통을 통해 우리는 성장합니다. 고통을 통해 우리는 깊어집니다. 고통을 통해 우리는 타인을 이해하게 됩니다. 종교는 더 깊이 들어갑니다. 불교는 말합니다. 고통은 집착에서 온다. 집착을 놓으면 자유가 온다. 기독교는 말합니다. 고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룬다. 이슬람은 말합니다. 알라는 인간이 감당할 수 있는 것 이상을 주지 않으신다. 모두 같은 뜻입니다. 고통은 무의미한 게 아니라는 것. 행복한 사람은 고통을 피하지 않습니다. 고통과 함께 살아가는 법을 배웁니다. 고통 속에서도 의미를 찾습니다. 고통을 통해 더 나은 사람이 됩니다. 이게 인간입니다. 십삼 부 에이아이는 선택지를 주고 철학은 선택의 기준을 준다. 에이아이는 선택지를 줍니다. A를 하면 이런 결과가 나오고 B를 하면 저런 결과가 나옵니다.
확률, 통계, 예측 다 좋습니다. 하지만 에이아이는 이걸 못 말합니다. 그래서 너는 뭘 선택해야 하니? 철학은 선택의 기준을 줍니다. 너에게 가장 중요한 가치는 뭐니? 너는 어떤 사람이 되고 싶니? 너는 나중에 후회하지 않을 선택을 하고 있니? 예를 들어 볼까요? 돈을 많이 버는 일과 의미 있는 일 중에 고민한다고 합시다. 에이아이는 말합니다. 돈을 많이 버는 일을 선택하면 경제적 안정을 얻을 확률이 팔십오 퍼센트입니다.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게 전부입니까? 철학은 묻습니다. 너에게 돈이 중요하니? 의미가 중요하니? 너는 무엇을 위해 사니? 너는 어떤 삶을 살고 싶니? 종교는 더 깊이 묻습니다. 너의 소명은 무엇이니? 너는 세상에 무엇을 남기고 싶니? 너는 너의 삶을 후회하지 않을 수 있니? 결국 선택은 당신이 합니다. 하지만 그 선택을 하려면 기준이 필요합니다. 행복한 사람은 명확한 기준이 있습니다. 세상이 뭐라고 하든 남들이 뭐라고 하든 자기 기준이 있습니다. 그 기준을 만드는 게 철학이고 종교입니다. 십사 부 에이아이는 개인을 최적화하고 철학은 공동체를 생각한다. 에이아이는 개인을 최적화합니다. 당신에게 맞는 상품, 당신이 좋아할 영상, 당신을 위한 추천, 개인화의 시대입니다. 좋습니다. 정말 좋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는 혼자 사는 게 아니라는 것. 철학은 공동체를 생각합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말했습니다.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다. 우리는 혼자 행복할 수 없습니다. 함께 행복해야 합니다. 종교는 더 강하게 말합니다. 기독교는 말합니다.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불교는 말합니다. 모든 존재는 연결되어 있다. 자비를 베풀라. 이슬람은 말합니다. 자선은 믿음의 증거다. 유교는 말합니다. 인리내운 사람과 사람 사이의 도리다. 모두 같은 뜻입니다. 우리는 함께 살아야 한다는 것. AI 시대에 사람들은 점점 고립됩니다. 온라인에서는 연결되어 있지만 실제로는 외롭습니다. 친구는 많은데 친한 친구는 없습니다. 소통은 많은데 대화는 없습니다. 행복한 사람은 관계를 소중히 합니다. 효율보다 관계를, 성과보다 사람을, 성공보다 함께함을 선택합니다. 이게 인간입니다. 십오 부 에이아이는 현재를 분석하고 철학은 미래를 상상한다. 에이아이는 과거 데이터를 분석해서 현재를 설명하고 미래를 예측합니다. 과거에 이랬으니까 미래에도 이럴 것이다. 확률적으로는 맞습니다. 하지만 인간은 확률을 깹니다. 인간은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듭니다. 철학은 상상합니다. 지금은 이렇지만 우리는 다르게 살 수 있다. 플라톤은 이상 국가를 상상했습니다. 칸트는 영원한 평화를 상상했습니다. 마르크스는 평등한 사회를 상상했습니다. 실현되지 않았다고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중요한 건 상상했다는 것입니다. 상상이 없으면 변화도 없습니다. 종교도 미래를 상상합니다. 천국, 극락, 낙원, 이상적인 세계를 꿈꿉니다. 그리고 그 꿈을 현실에서 조금씩 이루려고 노력합니다. 에이아이는 이렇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철학과 종교는 이렇게 되어야 한다 라고 말합니다. 행복한 사람은 꿈을 꿉니다.
지금보다 나은 내일을, 지금보다 나은 나를, 지금보다 나은 세상을 꿈꿉니다. 그 꿈이 있어야 살아갈 힘이 생깁니다. 십육 부 AI 시대에 필요한 것은 인간다움이다. 정리해봅시다. 에이아이는 뭘 잘합니까? 계산, 분석, 예측, 최적화 다 잘합니다. 인간보다 훨씬 잘합니다. 그럼 인간은 뭘 해야 합니까? 인간은 인간다워야 합니다. 질문하고 고민하고 선택하고 책임지는 것, 이게 인간다움입니다. 철학은 인간다움을 가르칩니다. 어떻게 생각할 것인가? 어떻게 판단할 것인가? 어떻게 살 것인가? 종교는 인간다움을 지킵니다. 인간은 숫자가 아니다. 인간은 목적이지 수단이 아니다. 인간은 존엄하다. AI 시대에 가장 경쟁력 있는 사람은 에이아이를 잘 쓰는 사람이 아닙니다. 인간다운 사람입니다. 에이아이가 할 수 없는 걸 하는 사람, 창의성, 공감, 통찰, 의미 부여, 이런 걸 하는 사람입니다. 행복한 사람은 기계처럼 살지 않습니다. 느리게 가도 비효율적이어도 돌아가도 인간답게 삽니다. 그게 진짜 행복입니다. 십칠 부 결국 삶은 선택이다. 에이아이가 아무리 발전해도 결국 삶은 선택입니다. 어떤 직업을 가질 것인가? 누구와 함께 할 것인가? 무엇을 추구할 것인가? 어떻게 살 것인가? 이 선택들은 에이아이가 대신해 줄 수 없습니다. 에이아이는 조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성공 확률이 높습니다. 하지만 그게 당신에게 맞는지는 당신만 압니다. 철학은 선택의 무게를 알려줍니다. 사르트르는 말했습니다. 인간은 자유롭도록 선고받았다. 선택의 자유는 축복이자 저주입니다. 선택할 수 있다는 건 자유지만 선택해야 한다는 건 부담입니다. 하지만 그게 인간입니다. 종교는 선택의 방향을 제시합니다. 선을 선택하라. 사랑을 선택하라. 진리를 선택하라. 완벽한 선택은 없습니다. 하지만 후회 없는 선택은 가능합니다. 행복한 사람은 자기 선택을 후회하지 않습니다. 실패해도 넘어져도 돌아가도 그게 자기 선택이었으니까요. 십팔 부 에이아이는 변하지만 진리는 변하지 않는다. 에이아이는 계속 변합니다. 어제의 에이아이와 오늘의 에이아이는 다릅니다. 일 년 전 에이아이와 지금 에이아이는 완전히 다릅니다. 기술은 빠르게 변합니다. 하지만 진리는 변하지 않습니다. 선은 악보다 낫다. 사랑은 미움보다 낫다. 진실은 거짓보다 낫다. 이천오백 년 전에도 맞았고 지금도 맞고 백 년 후에도 맞을 것입니다. 철학은 이 변하지 않는 것을 다룹니다. 소크라테스의 질문은 천오백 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유효합니다. 플라톤의 이데아는 이천사백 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통찰력이 있습니다. 칸트의 도덕률은 이백오십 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강력합니다. 종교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의 메시지는 이천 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사람들에게 위로를 줍니다. 불교의 가르침은 이천오백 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사람들을 깨닫게 합니다. 코란의 말씀은 천사백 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사람들을 인도합니다. AI 시대의 사람들은 최신 기술만 쫓아갑니다. 하지만 행복한 사람은 변하지 않는 것을 붙잡습니다. 트렌드는 따라가되 진리는 지킵니다. 기술은 배우되 가치는 잃지 않습니다. 변하지 않는 것이 있어야 변하는 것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십구 부 AI 시대 철학과 종교가 없다면 잠깐 상상해 봅시다. AI 시대의 철학과 종교가 완전히 사라진 세상을. 모든 것이 효율로 판단됩니다. 모든 것이 데이터로 결정됩니다. 모든 것이 계산으로 설명됩니다. 어떤 세상입니까? 인간이 점수로 평가받습니다. 생산성 높으면 가치 있는 사람, 낮으면 가치 없는 사람, 아픈 사람, 늙은 사람, 장애가 있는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사랑도 계산됩니다. 이 사람과 결혼하면 경제적 이득이 얼마, 이 사람과 사귀면 사회적 지위가 얼마나 올라가. 이게 사랑입니까? 예술도 사라집니다. 이 그림은 돈이 안 되니까 그리지 마. 이 음악은 조회수가 안 나오니까 만들지 마. 이게 예술입니까? 무섭지 않습니까? 철학이 없으면 판단 기준이 사라집니다. 종교가 없으면 정신적 중심이 사라집니다. 그런 사회는 겉으로는 발전해 보이지만 속은 썩어갑니다. 행복한 사회는 기술만 발전한 사회가 아닙니다. 인간다움을 지키는 사회입니다. 이십구 에이아이와 함께 사는 법, 철학과 종교가 알려준다. 그럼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에이아이를 거부해야 합니까? 아닙니다. 에이아이는 도구입니다. 잘 쓰면 됩니다. 하지만 도구를 쓰는 사람이 명확해야 합니다. 철학은 이렇게 말합니다. 에이아이는 도와줄 수 있지만 생각은 네가 해야 한다. 에이아이가 정보를 주면 당신이 판단하세요. 에이아이가 선택지를 주면 당신이 선택하세요. 에이아이가 조언을 주면 당신이 결정하세요. 주인은 당신입니다. 에이아이가 아닙니다. 종교는 이렇게 말합니다. 기술은 수단이지 목적이 아니다. 에이아이를 쓰되 에이아이에게 지배당하지 마세요. 에이아이를 활용하되 에이아이에게 의존하지 마세요. 에이아이를 배우되 인간다움을 잃지 마세요. 행복한 사람은 균형을 잡습니다. 기술과 인간성, 효율과 의미, 속도와 성찰, 양쪽을 다 가져갑니다. 이게 AI 시대를 사는 지혜입니다. 이십일 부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것들. 그럼 구체적으로 뭘 해야 합니까? 첫째, 질문하세요. 에이아이가 답을 주더라도 한 번 더 생각해 보세요. 이게 정말 맞나? 이게 나에게 맞나? 이게 옳은 건가? 둘째, 멈추세요. 하루 십 분이라도 스마트폰 없이 가만히 있어 보세요. 생각하세요. 성찰하세요. 셋째, 읽으세요. 철학책을 읽으세요. 종교 경전을 읽으세요. 고전을 읽으세요. 이천 년 전 사람들의 지혜가 지금도 유효합니다. 넷째, 대화하세요. 진짜 대화요. 채팅이 아니라 만나서 얼굴 보고 대화하세요. 너는 어떻게 생각해? 너는 뭐가 중요해? 이런 대화를 나누세요. 다섯째, 선택하세요. 에이아이가 뭐라고 하든 결국 선택은 당신이 하세요. 그리고 그 선택에 책임지세요. 행복한 삶은 거창한 게 아닙니다. 이런 작은 실천들이 쌓여서 만들어집니다. 이십이 부 철학과 종교는 사치가 아니라 필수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철학, 종교? 그건 여유 있는 사람들이나 하는 거지. 아닙니다. 철학과 종교는 사치가 아닙니다. 생존의 문제입니다. AI 시대의 철학과 종교 없이 사는 건 나침반 없이 바다에 나가는 것과 같습니다. 방향을 잃습니다. 길을 잃습니다. 자기 자신을 잃습니다. 철학은 생각의 나침반입니다. 이게 옳은 방향인가? 내가 지금 제대로 가고 있나? 종교는 삶의 나침반입니다. 내가 지금 의미 있게 살고 있나? 내 영혼은 평안한가?
나침반 없이 항해하는 배는 표류합니다. 아무리 빠른 배라도 소용없습니다. 행복한 사람은 나침반이 있습니다. 세상이 아무리 혼란해도 자기 방향을 압니다. 그 방향을 알려주는 게 철학이고 종교입니다. 이십삼 부 다음 세대를 위해서라도 우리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다음 세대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우리 아이들은 에이아이와 함께 자랄 것입니다. 에이아이가 숙제를 대신해주고 에이아이가 친구가 되어주고 에이아이가 선생님이 되는 세상. 그 세상에서 아이들에게 뭘 가르쳐야 합니까? 에이아이 잘 쓰는 법만 가르치면 됩니까? 아닙니다. 더 중요한 걸 가르쳐야 합니다. 너는 누구니? 너는 무엇을 소중히 여기니? 너는 어떤 사람이 되고 싶니? 이런 질문을 할 줄 아는 아이로 키워야 합니다. 철학과 종교는 이런 질문을 가르칩니다. AI 시대에 가장 필요한 교육은 기술 교육이 아닙니다. 인문학 교육입니다. 생각하는 법, 판단하는 법, 사는 법을 가르쳐야 합니다. 행복한 아이는 에이아이를 도구로 쓸 줄 압니다. 에이아이에게 지배당하지 않습니다. 그런 아이로 키우려면 우리 어른들이 먼저 철학과 종교를 배워야 합니다. 이십사 부 희망은 있다. 어둡게 이야기한 것 같지만 희망은 있습니다. 인간은 언제나 새로운 기술과 함께 살아왔습니다. 불을 발견했을 때, 문자를 만들었을 때, 인쇄술이 생겼을 때, 산업혁명이 일어났을 때 매번 사람들은 걱정했습니다. 이 기술이 인간을 망칠 것이다. 하지만 인간은 살아남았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에게는 적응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인간에게는 철학과 종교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AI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적응할 것입니다. 에이아이를 도구로 쓰면서도 인간다움을 지킬 것입니다. 다만 그러려면 의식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냥 두면 안 됩니다. 철학하고 질문하고 성찰하고 선택해야 합니다. 행복한 미래는 저절로 오지 않습니다. 우리가 만들어 가야 합니다. 엔딩 AI 시대의 생존 전략은 인간다움이다. 정리하겠습니다. 에이아이는 세상을 바꿉니다. 이미 바꾸고 있습니다. 하지만 철학과 종교는 인간을 지킵니다. 기술이 앞서갈수록 사람은 기준이 필요합니다. 생각의 기준, 판단의 기준, 삶의 기준. AI 시대의 철학과 종교를 버리는 사회는 기술은 발전하지만 사람은 길을 잃습니다. 그리고 길을 잃은 사회는 가장 위험합니다. 행복한 사회는 기술과 인간성이 균형을 이루는 사회입니다. 에이아이도 쓰고 철학도 하고 종교도 가지는 사회입니다. 효율도 추구하지만 의미도 추구하는 사회입니다. 빠르게 가지만 올바른 방향으로 가는 사회입니다. 여러분께 부탁드립니다. 에이아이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하지만 맹신하지도 마세요. 에이아이를 도구로 쓰세요. 하지만 주인은 여러분이 되세요. 그리고 잊지 마세요. 당신은 숫자가 아닙니다. 당신은 데이터가 아닙니다. 당신은 인간입니다. 질문하고 고민하고 선택하고 책임지는 존재입니다. 그게 당신의 존엄입니다. 그게 당신의 자유입니다. 그게 당신의 행복입니다. 에이아이가 아무리 똑똑해져도 에이아이는 당신을 대신 살아줄 수 없습니다. 당신의 인생은 당신이 사는 겁니다. 그러니 질문하세요. 나는 누구인가? 나는 왜 사는가? 나는 어떻게 살 것인가? 이 질문들이 있는 한 당신은 행복할 수 있습니다. AI 시대일수록 더 깊이 생각하세요. AI 시대일수록 더 인간다워지세요. AI 시대일수록 철학하고 믿으세요. 그게 진짜 생존 전략입니다. 그게 진짜 행복의 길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작은 울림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에이아이와 함께 사는 이 시대에 우리가 인간답게 살아갈 수 있기를, 우리가 질문을 멈추지 않기를, 우리가 생각하는 존재로 남기를, 그리고 우리가 행복하기를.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세요.